네, 템플스테이 도착했습니다. 여기는 경상북도 경산시에 있는 선본사라는 곳입니다. 여기 템플스테이 규칙들이 있고, 여기 일정표. 저는 이번에 휴식형으로 신청해서 왔습니다. 지금 시간이 2시 30분이니까 방사 안내 및 참가복 지급. 제가 오늘 오고 나서 이렇게 받았는데, 이거 이제 베개 커버, 그다음에 바지랑 티 이렇게 받았습니다. 여기 취사를 할 수 있는 인덕션도 있고, 여기는 화장실입니다. 굉장히 깨끗하죠? 샤워실하고 이렇게 변기하고 분리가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날씨도 진짜 좋고 여기 풍경 미쳤습니다, 진짜. 여기 밑에는 계곡도 이렇게 흐르고, 저기가 상류 같은데 저 발 담그면 진짜 시원하겠다. 와, 죽이죠.
네, 전각의 배치가 조금 달라요. 공양하시고 제가 간단하게 사절 한번 해드릴게요. 공양 시간이 정해져 있어서. 안녕하세요.
와, 두 그릇 먹었습니다. 두 그릇. 절밥이 맛있네. 여기서 좀 이따가 6시에 종 친답니다. 종 치는 거 보고 갓바위 한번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뭔진 모르겠지만 남방 중장 천왕, 동방 지곡 천왕, 북방 비사문 천왕, 서방 광목 천왕. 이거 뭐 동서남북을 지키는 뭐 그런 사람들인 것 같은데, 아, 그림이 진짜 멋있습니다. 와, 이 풍경 죽이는데? 아, 목적이 갓바위였고.
네. 뭐 템플스테이를 한다는 생각은 없이 왔었어요.
한 번도 해보신 적 없으시죠? 템플스테이.
저는 한번 해봤어요.
아, 한 번 해보셨구나.
네. 이분은 두 번 경력자고, 이분은 세 번째고.
두 번.
오히려 더.
네. 몇 번째예요?
전 처음입니다. 네.
어.
처음으로 왔는데 혼자 있어가지고, 아, 오늘 혼자겠구나.
네. 네.
네. 뭐 근데 뭐 혼자든 뭐 몇 명 있든 상관없다 생각했거든요. 원래 올 때부터.
네네, 맞아요.
네.
네. 어차피 혼자 계실 생각으로 왔으니까.
그렇죠.
쉬려고 오셨으니까.
그렇죠. 원래 팀장님이랑은 다른 곳에서 이렇게 알게 되신.
예.
근데 마침 또 여기 계셨고.
예.
아, 신기하다. 어디?
저기,
아, 맞네요. 아유, 지팡이 대여가 되는가 봅니다. 나무 지팡이. 드릴까요?
네?
<laughs>
아, 춥다. 하시다 보면
네.
매력에 빠지면 이제 맛을 알게 되는 거죠.
아, 명상에 빠지면요.
네. 아, 이게 하면서 내가 예전엔 이랬는데, 내가 이런 면이 보이네.
나에 대해서 좀 이렇게 알아갈 수 있는 그런 게 있다 하더라고요.
스스로 느끼는 아주 다방면으로, 아주 다방면.
예. 한 번도 못 해봐서 그런데 제가 한번 배워서 해보려고요.
네, 네.
아, 이 공사 중인 것 같은데 지금, 그쵸?
네. 대웅전에서 뭐라 그랬지 아까?
여기 아까 물 먹는 데 있습니다.
아,
<laughs> 물.
아, 자원지라.
대웅전
아, 지금 31km면 엄청난데.
선본사 1km 1km 남았습니다.
아니야, 다리 알고겠다.
힘듭니다. 저요? 감사합니다.
아, 이쁘다.
물고기도 있고. 도착했습니다. 갓바위.
와, 소원지 같은 거 구매할 수도 있고. 와, 진짜 웅장합니다. 여기 보면 쌀 같은 것도 들고 올라옵니다. 이거 다 들고 오신 쌀. 이야, 20kg 쌀. 여기 다 초를 피우시고 물도 이렇게 올려놓으시고, 저기도 쌀 있습니다. 와, 웅장합니다. 그 안에선 스님이 계십니다. 이렇게 보시면 절하고 계신 분들이 엄청 많습니다. 저쪽 분은 108배 하시는 것 같습니다. 108배. 그리고 스피커인데 여기서 스님이 불경을 외우시거든요. 여기 안에서 외우고 계십니다. 이것도 무슨 의미가 있겠죠? 뭐라고 적혀 있는 것 같은데. 아, 이것도 무슨 기도를 올린 것 같습니다. 이름이 다 적혀 있네. 와, 예쁘다. 밤 되니까 조명이 이렇게 들어오거든요. 아, 예쁩니다. 근데 분위기 있다. 다 내려왔습니다. 야, 이거 와, 물 진짜 시원해 보인다. 여기 딱 내려오면 왼쪽에 이게 흥번지 털이 있고, 저 정면에 라면하고 어묵하고, 야, 이거 겨울에 진짜 장사 잘 될 것 같습니다. 여기 어묵 두 개가 3,000원이라고 합니다. 블로그 후기 봤거든요. 당연히 이런 곳은 비싸겠지만 저는 안 먹는 걸로 하겠습니다. 씻었습니다. 와, 졸라 빡셉니다 진짜. 아까 사실 <clears throat> 밥 두 공기 먹었는데 갓바위 갔다 와서 소화 다 됐습니다. 배가 고플 줄 모르고 아무것도 준비 안 했거든요. 근데 다행히도 여기 1층에 다과가 있어서 다과를 좀 챙겨왔습니다.
에이스, 카스타드, 초코파이 요거 먹고 자야 될 것 같습니다.
멋진 데 있네 이카고.
이만 딱딱 되면 좀 하기가 편합니다. 입장하시고 담배 이제 절 시작인 거예요. 이제 1번 큰 소리로 읽을게요. 1번 지극한 부처님께 들어갑니다.
지극한 마음으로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2번 읽을게요. 2번 지극한.
이번에 일단 참회에서는 25번.
네. 3에서 25네.
네, 참회에서 일단 25번.
네.
자, 저는 108배를 마치고 원래 좀 구경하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해서 계속 잤습니다. 지금 10시 45분 퇴실할 시간인데 나가기 전에 이렇게 처음에 들어왔던 대로 정리를 해놓고 옷이랑 베개 커버는 이렇게 접어서 내려가서 반납하면 됩니다. 이 공간에서 1박 동안 아주 잘 쉬었습니다.
보살 관세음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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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관세음보살.
가루다왕 빛나라 마후라가 액자왕 대대용왕 대보살 야마천왕 구솔천 아락천왕 타와천 대보살 고영문수제보살.